지금 별들에게 물어봐 우리 제작 발표를 위해서 막 우주에서 도착한 특별한 special guest가 있다고 합니다. Special guest 우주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오늘 뭐 다채롭게 포토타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우주인님, 우주인답게 등장을 해주시겠어요? 저렇게 무중력 상태에서 <laughs> 씩씩하게. 자, 함께 포토타임 진행합니다. 자, 좋습니다. 펭수 아닌가요? 네. 정면 봐주시고요. 가운데로 좀 와주시겠어요, 우주인님? 죄송한데 여기 중앙에 쑥스러움이 많으신 우주인님인데요. 네. 자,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. 정면 봐주시죠. 아, 우리 우주인님이 하트도 해주시고, 네. 그리고 왼쪽 시선 몸을 틀어서 왼쪽을 모두 봐주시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오른쪽을 이번에는 우리 우주인님이 공효진 씨랑도, 예. <laughs> 오른쪽 끝쪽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고 정말 마지막입니다. 제가 별들에게 물어봐 외치면 다 같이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별들에게 물어봐 화이팅! 이상으로 별들에게 물어봐 포토타임을 광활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해주신 5분 무대 아래.